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조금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머리에 어떤 거를 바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헤어 미스트나 뭐 에센스, 헤어 토닉 여러 가지를 되게 잘 바르는데 오늘은 헤어 에센스에 대해서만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헤어 에센스는 거의 모발을 코팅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조금 부시시함을 잡아주면서 모발에 윤기를 나게 하고 그리고 영양 공급까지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또 우리가 머리를 말릴 때 열이 닿잖아요. 그럴 때 에센스를 발라서 한번 코팅을 해주시면 열에도 보호가 되고 그리고 조금 부드럽게 말려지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에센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올리브영에서 베스트 제품만 다섯 개를 이렇게 모아서 여러분들께 리뷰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에센스 같은 거나 화장품 살 때도 더 좋은 걸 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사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하나씩 보여드리면 뭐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제품 팔러 온 것 같은데 진짜 제 돈 주고 산 거고요. 저도 이렇게 한 개씩만 샀지 다섯 개를 한꺼번에 사본 적은 없어서 되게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되게 이렇게 보니까 먹방 찍는 것 같아. 먹방 찍는 사람들 이렇게 올-, 높이 올려놓고 찍잖아요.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하네요. 일단은 까보면 어노브 제품인데 이거는 여신, 우리의 여신 신세경님이 광고하시는 제품인데 이거 되게 패키지가 되게 여기 병이 고급지게 생겼어. 약간 새로, 재질 자체가 이렇게 생겼어요. 향을 일단 맡아봐야 돼. 에센스 저는 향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색감은 이렇게 생겼어. 노랗게. 좀 더 뿌려볼까요? 음, 노랗게 생겼고, 오, 향 되게, 향도 고급지네? 음, 한번 발라볼게요, 머리에다가. 이거 다섯 개를 다 발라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만 여기다 바를게요. 아, 너무 많이 발라서 약간 떡졌어. 여러분 조심해야, 조심하셔야 될 게 에센스 너무 많이 바르면 약간 떡질 수 있으니까 소량만 발라주세요. 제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렸어요. 일단 이거는 되게 향이, 향도 약간 무거운 향이고 그렇게 막 가벼운 향은 아닌 것 같아요. 조금 호불호 없이 좋아할 것 같은 향인데 저는 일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가볍게 데일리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지 않을까 싶어서 첫 번째 어노브 제품은 약간 데일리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향 같아요. 호불호가 살짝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은 어노브 제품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모로칸 오일. 요거는 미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말 잘 아시는 제품인데 이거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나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까서, 저도 이 제품은 옛날에 많이 써봤는데 요즘에는 조금 안 썼었던 제품인데 이거는 거의 믿고 쓰는 그런 제품이어서 오랜만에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픈, close. 응? 이거 왜 안 나오지? 아니 여러분 이거 왜 안 나오죠? 이거 진짜 뻥 안 치고 안 나와. 내가 잘못하는 건가? 이게 close 뭐 이게 오픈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나 불량 줬나? 진짜 이거 실제 상황인데 불량 준 것 같아. 일단은 제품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머, 이거는 빼고 발라볼게요. 와, 이렇게 바르네. 이거 향은 이것도 약간 무거운 향이야. 이거는 이것보다 약간 더 무거운 향이에요. 그래서 이쪽에 한번 발라보자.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약간 무거운 거 좋아하시고 조금 막 오피스, 조금 오피스 룩 같은 거 입고 데일리 룩 말고 약간 무거운 옷들 있잖아요. 색감도 무겁게 막 색감도 약간 무채색 이런 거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이런 조금 무거운 향 써도 좋을 것 같아서 이거는 조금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뻥 안 치고 이거 약간 불량인 거 준 것 같아서 이거는 일단 냅두고 이따가 이거는 일단 냅두고 제가 다시 한번 고쳐볼게요. 그리고 그 다음 아도르 제품이에요. 이거는 제일 사실 이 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 제일 궁금했던 제품이에요. 왜냐면 이 패키지가 여기서 제일 제 기준 제일 마음에 들었어. 약간 향수같이 생겼어. 이게 또 세 가지 기준이 있었는데 잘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패키지 너무 예쁘다. 이거 약간 향수야. 진짜 향수같이 생겼어. 이거 약간 인스타 감성의 그런 패키지처럼 생겼어. 병처럼 생겼어. 이건 약간 가벼워요. 오일같이 안 생기고 약간 물이, 물 제형인데 거의? 이거, 이것보다 약간 더 가벼운 제형이에요. 이렇게 나올 때도 약간 물처럼 나오는. 오, 오, 이거 되게 좋다, 이것도. 어, 이거는 오일인데 오일치고 되게 가벼운 것 같아. 라이트한 것 같아. 이게 아마 제가 라이트한 거를 사기는 샀는데 약간 그래도 오일이라는 그 자체가 조금 무거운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도 이 앞에 보여드린 것보다는 이게 훨씬 진짜 가벼운 것 같다. 저처럼 좀 모발 얇으신 분들은 오일 쓰기 되게 거북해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렇게 라이트하게 가벼운 제형으로 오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향도, 어우, 이 향이 무슨 향이지? 이게 라피타라는, 라피타라고 써있는데? 이거 맞아. 가늘고 날리는 얇은 모발을 위한 감성 퍼퓸 헤어 오일이래. 그 얇은 머리 위주로 나온 거라서 어쩐지 좀 이게 라이트했어. 그래서 저처럼 좀 얇은 모발 가지신 분들은 이거 써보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거 되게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요? 향도 좋고. 그 다음에 힐링버드 제품 써볼게요. 힐링버드는 제가 예전에 헤어 미스트를 써봤는데 그때 되게 좋았던 제품이라서 일단은 믿음이 가는 그런 브랜드예요. 어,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까서 일단 양이 많네. 이거보다 몇 밀리야? 몇 밀리인지는 안 써있는데? 아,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고 이거 이렇게 키가 커가지고 써고.
오, 이것도 약간 노란색이네. 어, 향은 딱 진짜 힐링버드 향이다. 예전에 그 헤어 미스트 쓸 때 났던 향이라서 추억의 향이네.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약간 오일이라기보다 오일에다가 약간 좀 로션을 섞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이건 이 에센스가 맡았을 때랑 뭔가 발랐을 때랑 향이 다른 것 같아. 이거는 제가 그냥 예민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약간 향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약간 향수처럼 이것도 조금 시간 지나면 끝향이, 그러니까 잔향 남은 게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만들어진 거는 사실 그렇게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쨌든 향수랑 비슷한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잔향도 좋을 것 같은? 일단 몇 번 써봐야 되겠지만 잔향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음. 아, 오늘 향기를 너무 많이 맡아가지고 머리가 아플 것 같네. 일단은 그래서 힐링버드 제품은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커리실 제품, 커리실, 커리실. 이 제품도 미용하시는 분들은 되게 익숙한 제품이에요. 너무 귀엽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것도 발라볼게요. 어, 이거는 그냥 하얀색이다. 투명색. 이렇게 돼 있고 향은 어, 이거는 되게 향이 잘 안 나는데? 아, 이건 약간 풀향처럼 되어 있어. 풀향. 이게 풀인가? 이게 풀향처럼 나서 이거 되게 relaxing 효과라고 써있거든요. 진짜 relaxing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 풀향이다 보니까 진짜 호불호 없을 것 같은 그런 향이다. 지금 머리에 다 발라봐가지고 머리에는 못 바르겠고 일단 손으로 발라서 느낌을 한번 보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진짜 풀향이 너무 좋다. 풀향도. 진짜 제가 지금 계속 다 좋다고 하는데 진짜 제품이 저도 처음 써보는 것들이라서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어요. 역시 우리나라 화장품들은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약간 풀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제가 원픽을 뽑자면 저는 음, 저의 픽은 요거. 이게 가장 좋았어요. 물론 다섯 가지 제품이 다 좋지만 좀 에센스 치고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에센스였어요. 약간 에센스 오일이라는 게 되게 무거운 것만 생각을 했었는데 오일 에센스도 가볍게 잘 바를 수 있다는 걸 알려줘서 되게 새로운 경험과 그리고 향도 되게 좋은 향이기 때문에 제가 또 향에 되게 예민한 편이라서 향도 제일 좋았고 그리고 새로운 경험, 패키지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물론 다 제가 쓸 거기 때문에 다 좋아요. 그래서 되게 향수 바르듯이 오늘은 요거 바르고 내일은 요거 바르고 모레는 이렇게 바르고 그렇게 할 것 같아서 되게 지금 설렙니다. 여러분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을 보여드렸는데 뭐 제가 뭐 이렇게 이 제품이 좋다 저 제품이 좋다 이렇게 말하기보다 그냥 제 개인적인 리뷰를 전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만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을 제가 리뷰를 해드릴 거니까 뭐 궁금하신 제품 이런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나중에 취합해서 이제 정보를 전달드리는 그런 식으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